안녕하세요. 인생타로의 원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작은 것에 만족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를 지키고 또 있는 것을 지키고 그리고 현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뭔가 작은 일을 이루는 것에 초점을 두시고요. 또 작은 것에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해 하셔야 되거든요. 큰 일을 추진하기에는 그렇게 썩 좋은 날은 아닙니다. 이 자기 도취나 또 고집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일이 없도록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힘, 그런 영향력, 그런 운이 작용하는 날이기 때문에 내가 그냥 내 자리에서 겸손하고 자아 수련에 힘쓰는 하루를 보내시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또 부족한 부분이나 혹시 문제가 될 수 있는 일은 없는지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내가 뭐 세금이나 아니면은 뭐 전화요금, 인터넷 요금 뭐 이런 것들을 혹시라도 과도하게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은 연체료를 물고 있는 것은 없는지, 또 일이나 취미 활동을 너무 과하게 하거나 목표를 너무 높이 잡아서 힘에 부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또 혹시 어떤 프로젝트나 일을 하고 계신다면 원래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는지 중간 점검을 꼭 하셔야 되는 운입니다. 뭔가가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손실이나 차질이 생기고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문서 관련이나 계약 등을 꼼꼼히 확인을 하셔서 차후에 손해가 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만 믿고 다 맡겨놓게 되면 나중에 반드시 손해가 오는 운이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이나 어떤 계약 등을 진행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본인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게으름이나 또 나태함은 버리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힘을 내셔서 버텨주셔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힘이 들고 좀 처지는 날이니까 수면과 휴식을 충분히 취하셔서 컨디션 조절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병이 나질 않겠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또 앞으로 나아가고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더 밑으로 추락하지 않도록 내실을 쌓고 관리를 해야 되는 운입니다. 만약 부실한 부분을 잘 인지를 못하고 있거나 이 손실이 되는 부분을 잘 알지 못하면 실수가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또 내가 다른 사람들을 어떤 좀 약간 속이고 있거나 뭔가 숨기고 있었다면 그런 것이 수면으로 떠올라서 좀 망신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하루거든요. 그러니까 할 줄 모르는 일을 할 줄 안다고 해서도 안 되고 또 없는데 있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인정을 하시고요. 또 배우는 자세로 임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능력 밖의 일을 자신하거나 또 뭔가를 단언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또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반드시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이 본인의 고집이나 객기를 부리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 오늘은 일은 내가 다 했는데 공은 다른 사람이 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의욕을 잃고 스트레스만 좀 더 쌓일 수가 있죠. 그래서 뭐든지 증거를 잘 남기시고요. 또 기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상세히 기록을 해야 다음에 내가 기회가 있을 때 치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한 기록은 꼭 남기시고 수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수습을 잘 하셔서 다음 기회를 엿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를 돌아보고 냉정하게 판단해보는 하루를 보내야 되는데요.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죠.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뭐가 부족한지, 또 의미 없는 일이나 확률이 낮은 일에 쓸데없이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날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혹시 내가 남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건 아닌지도 돌아보셔야 되는데요. 옳지 못한 일은 언젠가는 수면으로 반드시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또 굴레로 떨어지고 또 그렇게 똥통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내가 뭔가를 처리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오늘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당시에는 모든 게 더 심각해 보이고 커 보이고 힘들어 보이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많습니다. 쿨하게 인정할 건 인정을 하고 또 내 부족함을 돌아보고 더욱 채찍질을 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운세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새로운 걸 더하거나 확장하고 또 전진을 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목표나 진행하고 있던 일들을 점검하고 보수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새로 장을 보지 말고 집에 있는 재료들을 찾아서 요리를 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자료들을 정리를 쭉 하셔서요. 어떤 현재까지의 일이나 상황들을 차근차근 되돌아보시고 또 그걸 잘 활용을 하셔서 미래를 대비하는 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이라면 꾸준히 해오던 공부를 다시 점검을 하고 복습하시고요. 또 사업이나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뭔가 새로운 거를 막 시도하거나 추가하기보다는 기존의 업무와 일들을 돌아보시고 보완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나 사업, 계약, 투자는 좀 삼가를 하시고요. 같이 팀 프로젝트나 동업을 하고 계신다면 모든 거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서 서로가 맡은 임무를 잘 수행하고 있는지 혹은 부족한 건 없는지 살펴보시고 서로 건설적인 피드백도 주고받으면서 일을 진행을 하셔야 나중에 손실을 보는 일이 없겠습니다. 달콤한 감언이설이나 또 단언을 하는 사람들을 경계를 하셔서 손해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이 구두 계약이나 약속은 믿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모든 것을 문서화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법적 효력이 확실한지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혹시라도 문제를 잘 인지 못해서 뭔가 손해가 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차후에 문제가 될 만한 일들은 해결을 하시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뭐 서로를 의심하고 뭐 잘못을 끄집어내고 지적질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나중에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게 될 일을 막자는 그런 취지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조금 지친 상태라면 서로 맛있는 것도 먹고 위로의 말도 건네미 좋겠습니다. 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니까요. 내가 잘 알고 또 잘하는 일이라도 오늘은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중간 점검을 해보셔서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면 좋은 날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보람된 하루 보내시고 무사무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